서울특별시 마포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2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최근 2023년 10월부터 거래된 단지만 포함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2위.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소재한 세원 1996년식 81세대 24.8평형입니다. 21년 5.7억 원에서 최근 23년 11월 4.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1.1%입니다. 하락률 11위. 서울시 마포구 용강동에 소재한 래미안 2003년식 430세대 24.0평형입니다. 21년 13.95억 원에서 최근 23년 12월 10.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1.9%입니다. 하락률 10위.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소재한 상암월드컵파크 6단지 2005년식 484세대 32.7평형입니다. 21년 14억 원에서 최근 23년 10월 10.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2.1%입니다. 하락률 9위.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소재한 상암월드컵파크 4단지 2006년식 761세대 33.2평형입니다. 21년 14.4억 원에서 최근 23년 11월 11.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2.2%입니다. 하락률 8위. 서울시 마포구 창전동에 소재한 서강한화 오벨리스크 스위트 2007년식 192세대 33.8평형입니다. 21년 12.5억 원에서 최근 23년 11월 9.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2.4%입니다. 하락률 7위. 서울시 마포구 현석동에 소재한 강변 힐스테이트 2004년식 510세대 32.3평형입니다. 21년 16.3억 원에서 최근 23년 11월 12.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2.7%입니다. 하락률 6위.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소재한 성산시영 1986년식 3710세대 20.0평형입니다. 21년 11.2억 원에서 최근 23년 12월 8.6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2.8%입니다. 하락률 5위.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소재한 래미안 공덕 3차 2004년식 616세대 24.2평형입니다. 21년 15.3억 원에서 최근 23년 12월 11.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2.9%입니다. 하락률 4위. 서울시 마포구 중동에 소재한 월드컵 참누리 2006년식 499세대 32.5평형입니다. 21년 13.45억 원에서 최근 23년 10월 10.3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3.0%입니다. 하락률 3위. 서울시 마포구 염리동에 소재한 상록 1997년식 678세대 25.1평형입니다. 21년 9.9억 원에서 최근 23년 10월 7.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3.2%입니다. 하락률 2위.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에 소재한 감성경남 아너스빌 2009년식 313세대 32.4평형입니다. 21년 13.8억 원에서 최근 23년 10월 10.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4.6%입니다. 하락률 1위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소재한 성산시영 1986년식 3710세대 21.7평형입니다. 21년 12억 원에서 최근 23년 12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5.0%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